할렐루야. 하나님의 말씀, 여러분들이 끝까지 지켜야 될 것, 다른 거 다 버리더라도 끝까지 지켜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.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. 여기에 형통한다라고 하는 말씀은 어, 쉽게 하면은 잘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잘 된다. 여러분들의 장래가 잘 되는 길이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행하는 것입니다. 근데 여기에 잘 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잘 되는 것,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어, 전쟁사에서 전쟁의 천재로 어, 꼽히는 인물이 있는데 알렉산더 대왕입니다. 알렉산더 대왕. 어, 이 전쟁의 천재라고 하는 이 알렉산더도 전쟁의 배에서 도망갈 때가 있었습니다. 이 전쟁에서 패하여 알렉산더가 도망하자 주변에 있던 그 장군들, 군사들 슬금슬금 다 피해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. 위태해지니까. 그런데 끝까지 그 대왕을 따라서 수종을 들었던 한 명의 병사가 있었습니다. 대왕의 말을 이끌어주고 대왕의 모든 수종을 이 한 병사가 맡았습니다. 알렉산더는 도망을 하면서 큰 부대를 말 안장 밑에 아주 소중하게 싣고 다녔습니다. 얼마 지난 후에 대왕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라를 되찾았습니다. 그래서 한 번은 왕궁에서 그 많은 고관 대작들, 군인들 초대를 했는데 그 중에 아주 초라한 병사 한 명도 초대가 되어졌습니다. 그래서 한참 이 파티가 무르익어 갈 때 대왕이 앞에 나서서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. 그 사람이 누군가 하니 아주 초라한 병사였습니다. 그러면서 그 병사를 불러서 그 병사 앞에 시커멓게 때가 묻은 자루를 하나 갖다 두었습니다. 자네 이 자루를 기억하는가 물었습니다. 그 병사가 예, 대왕이여, 대왕이 전쟁 난리 중에 피신할 때 말안장 밑에 가지고 다니던 자루였습니다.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, 맞다.
그러면서 이것은 금화인데 내가 너에게 특별한 선물로 주는 것이다. 상으로 너에게 주는 것이다. 그러면서 금화 자루를 이 병사에게 주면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내가 전쟁 때 피신하게 되었을 때 다 나를 떠나는데 이 병사는 끝까지 나를 따랐고 또 나를 추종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 병사를 초대를 했고 이 금화 자루를 내가 준다고 그랬습니다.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지키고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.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버리지 말고 붙잡고 나아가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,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대로 잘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여러분들의 갈 길을 인도하셔서 주의 영광의 도구로 쓰실 줄 믿습니다. 오늘 말씀대로 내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키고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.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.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지키는 것이다. 오늘 졸업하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 주일학교에 올해 졸업을 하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말씀을 붙잡고 어디를 가든지 말씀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마지막 날 주님의 재림이 임박해가는 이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도구로 힘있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형통케 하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